움직여야 되는데? 여기 좀 빼야 되겠다. 오, 이거 진짜 크다, 이거 진짜 크다, 이거.
쟤는 빵이다, 빵. 저 빵 말고 갑오징어 빵.
야, 이거 사이즈 또, 와, 씨. 오!
또 다 버린다. 또 맞았어.
괜찮아, 어, 어차피 빨아야 돼. 와, 얘 진짜 사이즈 좋다. 이제 못 쓰겠지? 이거 봐봐. 와, 대박.
오, 정말 좋았겠다. 누가 잡은 건지 모르겠다.
이거 저기 잡았어요. 나머지 세 마리는 다 고만고만해. 자, 두 번째 갑오징어. 세 번째 갑오징어. 어이, 먹물 쏠라고. 야, 이것도 크다. 네 번째 것도. 자, 현재 네 마리 조과 달성하고 있습니다. 갑오징어.
단차도 별로 안
아니, 농어 때가 어쩌고 저쩌고 하더니만 제일 많이 잡어?
자, 갑오징어 네 마리입니다.
아, 시켰습니다.
시화방조제에서 어, 들무 때 잠깐 잡은 네 마리입니다. 자, 밀루유떼 쭈꾸미 갑오징어 채비 하겠습니다. 오늘은 시화방조제 어, 중간 선착장 방향으로 내려왔습니다. 저기 위에는 사람이 엄청 많아가지고요. 오늘은 워킹으로 해서 쭈꾸미랑 갑오징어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따, 자리들 잘 잡는다잉.
어?
자리 잘 잡는다잉.
자, 합사는 어, 몇 호지 이게? 일 점 이오, 목줄은 이 호를 사용하겠습니다. 단차를 주어가지고 밑걸림시 어, 봉돌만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는 프리리그 채비였는데요. 오늘은 채비를 좀 변경해서 워킹 낚시를 하겠습니다. 아이, 목줄 잘못 끊었다. 자, 이 단 수축이 드러났습니다. 조심히 내려가 보겠습니다. 상당히 미끄럽기 때문에 항상 시화방조제 내려갈 때는 이렇게 앉아서 내려가야 됩니다. 그게 <clears throat> 기성채비잖아요. 그게 밑에 있는 줄이 합사보다 더 두꺼워서 그래요. 그래서 그 밑에서 다 끊어지는 거예요. 목줄을, 목줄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혼술 하면 되는 거야.
합사가 일 호이시니까 이 호. 그리고 캐스팅을 하시잖아요. 여기서 한 이십 미터 이상만 던지면 뻘이라서 안 걸려요. 살짝 끈 다음에 여기서 내가 더 끌면 걸리겠다는 지점이 있어요. 거기서 그냥 회수하세요, 줄. 로드를 이렇게 구십 도로 세우고. 안 그러면 오다가 걸리니까 무작정 감으시면 안 되고.
돌 있는데
예. 그리고 돌이 있어요. 다 돌밭이라서 걸려.
에러기 부른다, 에러기나 불어.
못, 못 꼈는데요?
에러.
광어 나올 수도 있어, 스푼에. 어? 잡았어요?
뭐야? 갑오징어다! 오, 대박! 나왔어! 오!
어, 무거워.
오! 대박, 대박, 대박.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그 돌 사이에 넣으면 안 돼. 빠지면 못 꺼내.
우와, 씨.
아, 그, 그 감지 마. 그거 감지 마. 그거 감지 마. 야, 사이즈 좋다.
와.
애기, 애기를 들어, 애기. 야, 좋아. 갑오징어 나왔어.
나왔어요, 나.
이야.
오케이.
크다, 사이즈 좋네.
오, 크다.
대박.
묵직해요?
예, 묵직, 엄청 묵직해요.
끌고 올 때?
예. 이거 안 올라, 이게 안 감기더라니까요?
좋아, 좋아. 시화방조제 갑오징어. 먹물 쌌어요, 이제.
오, 축하드립니다.
예.
이야.
생명체가 생명, 생명체로 확인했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걸리면. 자, 갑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에? 오, 갑이 올라온다. 야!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아하.
야야야, 씨.
대박. 사진 한번 찍자. 핸드폰. 핸드폰 사진.
핸드폰이요?
어. 야, 좋아, 오늘. 여기 바로 앞에 있어요. 끌어야 돼, 끌어야 돼. 예, 바로 앞에 돌 있는데 툭툭 치면서 그냥 끌어야 돼, 걸려도. 얘 밑걸렸는데 나온 거야, 지금. 사진 한번 찍어.
근데?
동영상을 찍혔어요. 잠시만요.
어.
동영상이 왜 이래? 동영상을 있죠?
제 거 드릴까요? 그럼 엄, 망을 안 갖고 와가지고 거기 같이 넣죠? 지태 형님 하나만 드려야지. 얘 진짜 크다. 처음에 잡으신 거. 어, 잡았어? 잡는데? 갑오징어 같은데? 이거 백 퍼센트 갑오징어, 백 퍼센트. 로드 좀 위로 하고 들어, 위로, 위로. 떨어, 밑에 걸려. 오, 갑오징어 온다! 야, 대박! 이야! Good, good, good! 좋아, 좋아. 야! 야, 오늘 장난 아닌데? 자, 어, 장원인데, 오늘? 어.
오, 근데 이거 또.
얘 애를 애기로 들면 돼, 애기. 그리고 배를 이쪽으로 쓰면 저쪽으로 싸봐, 사진 찍어줄게.
예.
빨랑해, 부지런히! 자, 오케이. 만졌는데 뭐, 어때?
음, 죽었네.
아니야. 비실비실한 거야. 죽지는, 아직 죽지는 않았어. 얘네들 먹물 쓰면 죽어요, 근데.
네?
회, 회로 드시면 두 분이 조금씩 먹을 수 있겠네.
응, 숙회. 그냥 가서 숙회 해갖고.
아.